아닌가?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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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누군데?
몰라, 이 점 영 있었어.
누군데 누군데?
몰라?
나한테 말해. 내가 다 잡아줄게.
진짜? 확실해?
진짜지? 말해줄게. 못 잡으면 보자.
난 이런 애들 기억 안 납니다.
일 점 팔도 있고.
너 나갔으니까 당연하지 임마.
네?
서- 서버요?
아, 전판이에요?
어, 플레이, 플레이다. 카드라드스.
I'm peeking 피 peeking인가 패킹인가 지금 엄청 잘해.
그러니까 전판 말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나 아까 튕긴 판?
모르겠어. 아마 그럴걸? 어, 추천다 삼백육십오 개다. 삼백육십오 일 년 내내.
나는 예전에 만났다길래 한 며칠 된 줄 알았더만.
음. 가, 가자.
이거 끝나고 인스턴트 우동 시켜 먹어야겠다. 아, 시켜 먹는데 끓여
아, 그
Secure the room.
먹어야겠어요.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하나 있더라고.
안 돼요. 끓이는 동안 저희 뭐해요?
아니야 아니야, 게임하면서 끓이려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쏟아요, 쏟아. 위험해, 위험.
그거 화상 입어, 화상 입어.
어, 밖에
아예 먹지 말.
누가 아무 안 주니?
굶어요, 굶어요, 굶어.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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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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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탄. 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맛있냐? 아이스크림 맛있냐고. 고마워. 아, 비주얼 처리 안 비켜? 죄송합니다.
Hello everyone.
달려간다.
서버 어디냐고요?
Down to ten seconds.
서버 북, 북미요.
아, 북미예요.
어, 나 나 나 이거 뭐야?
Five seconds to insertion.
나 나 고무줄 걸렸어.
Op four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assault.
머리 아님?
왜 우리 바, 아무도, 왜 근데 우리 아무도 방, 강화벽을 안 하나요?
그래도 혹시나 머리로 올 수 있잖아. 난 다 했어.
머리 아님 꼬리 아님 오른쪽 반대편. 비행기 오른쪽.
여기서 온다, 여기서.
비행기 오른쪽 반대편이요. 오른쪽 꼬리?
아니 오른쪽 그냥 머리 아 중간 부분 오른쪽.
여기서야, 여기서.
이거 누구랑 이거 누가 안 먹었어요. 내가 먹었네.
아이스크림 맛있어?
자기가 깔아놓고 안 먹고 있어?
음.
나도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여기 실, shield shield 블리츠.
근데 뭔 줄 알아요? 티코라는 거예요.
어? 아, 티코 아직도 나와?
아 티코. 그거 모르면 간첩이지.
몰라.
간첩이면
까니 까니야 까니 맛있니?
까니 까니야 까니.
맛있다요.
아, 나
어, 전신 누웠는데?
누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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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글라즈한테 맞았어.
도와주러 가, 도와주러 가지.
난 그를 살리러 가야 된다.
오케이, 갑시다. 끼리끼리 끼리니.
거기 블리츠.
와 삼 층 발소리 누군가.
까니 까니야 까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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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나.
어, 방패 있어.
아! 도생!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도생! 아우 뭐야. 살리러 가다 뒤졌.
어, 저 못 살려주겠는데, 제네스님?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요.
내가 벌처럼 어떻게 잡아볼게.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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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줘, 버텨줘.
벌치 잡았어, 벌치 잡았어. 가자.
달려갈 거야, 달려갈 거야, 달려갈 거야.
아, 잠깐만, 한 마리 더 온다, 한 마리 더 온다.
뒤도 있어 뒤도 있어.
어, 그 방 안에 들어갔어. 빨리, 빨리, 빨리. 올라올 거거든요?
나는 달려간다.
글라즈한테 맞았어요. 밖에 글라즈 있어요.
아, 소름 돋을 뻔했네.
저렇게 빨라서 안 걸림.
아이스크림 다 녹고 있어.
아카니 개 느려서 죽을 텐데. 저기 저기 뚫렸다 저기 뚫렸다. 그 그 그 옆 옆방. 지하 안에 들어갔을걸?
아니 아니야.
형님 안에 안에 들어갔을걸?
이쪽에.
그 그거 거기 급벽 급벽 뚫렸던데? 지름길.
오케이 오케이.
대처 실패.
근데 그 전에
글라이 잡았어요. 이거 나 이렇게
잡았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쓰레기 줄 사람.
If you remain
Help me.
뒤로 빼요, 뒤로 빼요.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구주 하프미나. 구 구주
Your location has been
옆으로, 옆으로 빠져요.
구주 구주 하프미나.
compromised.
대처 거기 그 계단 왼쪽 판자 뒤에 숨어 있거든요.
어, 뭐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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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실패야 근데.
밖에 있네.
개피 개피 떼쳐 개피.
Nice.
와, 쏘는 거 보소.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우리 우리 제니스님 아주 쏘는 게 멋져요.
음.
환상이에요. 명품이에요.
오, 근데 이번 거 좀 오졌다.
그러니까 개잘 쐈어.
뻑뻑 버럭 버럭
호로록 호로록 그냥.
진짜 우, 우동처럼 쌌다.
호록 호로록.
우동처럼.
뭐지?
처럼 처럼.
인스턴트 우동 같은 샷이었어.
그러니까
그건 뭐지?
오동통한 샷이었어 진짜.
아, 맛있겠다. 인스턴트 우동도. 생생 우동이 맛있는데 우동은.
헤드님의 사랑이 더 맛있어요.
생생 우동
튀김 맛인가? 뭐 우동 먹는데 저거 맛있을지 의문이에요.
어느 거요? 어느 거요?
잠만요. 아, 튀김 튀김 맛 우동? 뭐 이-
튀김맛, 튀김 우동이야. 튀김맛 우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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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컵라면 그 튀김 우동 말고 그 우동 면 들어있고 소스 하나 들어있는데 튀김 맛 우동인가?
아, 튀김
뭔가 있어요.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맛은 뭐야? 튀김이 들어갔으면 튀김이 들어간 거지.
근데 그
아니요.
맛만.
튀김이 튀김 튀김도 부재료에 따라서 맛이 다른데 어떻게 튀김 맛이 나지?
여기다. 여기가 어디죠? 어, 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 여기 있다고요.
머리 머리 머리
아, 맞아요.
회의실.
머리 쪽. 음.
회, 아, 회의실 아니라 뭐지?
대통령. 회의실인가?
뭔 생각으로 거기를 했을까? 아 나쁘다 진짜.
자기들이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나 글라즈 하려다가 서마이트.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오.
아니 대통령 아니네? 회의실이네?
쟤들 나쁘다 나빠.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맞아, 나쁘다.
나쁘당.
나쁜 이들. 죄송합니다.
훈이들.
Five seconds.
아, 주워, 이거 진짜 주우시려고.
예, 주우려고.
이거 근데 주워도 두 개로 늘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아니 두 개로 들어가요.
어, 아, 아니요.
location.
그 주우면은 이제 드론을 총 두 개 돌릴 수 있죠.
나왔다 나왔다. Nice. 뭐 하는 애냐?
오, 제가 잘하는 애인데 잘하는 애 잡았네?
감옥에
아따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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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탈출.
어, 내가 그를 죽여주지. One, two, three, 재키. 오!
어?
어머, 어머.
응, 잘가.
아까나?
아, 수류탄으로 잡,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디 갔어?
아칸 사라졌어.
그 머리 부분.
괜찮아, 십 퍼센트 뺐어. 이득 이득.
맞아. 다시 불, 불치는 무적이야 이제.
아, 나 들어 뭔가 본 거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아, 들어가나? 오. 어, 뭔가 떨어질 것 같아.
피가 없다 근데.
어, nice. 사살 지원 맞았네.
아, 아깝다 아깝다. 딸피 딸피 딸피.
아, 이거 캐슬 그거 버그 사용했어. 내가 말한 버그 있죠.
복도에 복도에 한 마리, 복도에 한 마리.
아, 여기서만 돼요?
햄버거요?
예, 아니 아니 여기서 되는 게 아니라 원래 돼요 그냥.
들어간. 내저 드론으로 봐주시.
Setting charge.
들어간 것 같은데 왼쪽 방으로?
들어갔 들어간 건가?
점령지 한 명 있고 그 옆방에 하나 있음.
응. 오케이.
아이 시체 때문에 안 보여.
그러면 내가 바로 퓨즈를 박아서 빠박 빠박 하면 끝나겠다. 맞는 말? 음.
맞는 말?
빨리 가.
인정? 여기 아니다.
빠방 빠방 빠방.
근데 거기다 하면 안 맞는 말? 저 저.
어디 어디야?
근데 될 곳이 없어 딱히 저거.
어 거기다 거기 오른쪽에다 하면 되겠다.
어 되겠다 이거 퓨즈.
어?
아, 아 막혀있네.
아 바이.
비밀을?
뭐?
어? 어 뭘 하신 겁니까?
뭐? 어떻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어? 이게 심한 말이야?
어? 당연하죠. 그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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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드립, 패드립, 패드립 아니에요?
퓨즈 안 죽었어?
One Op four remaining.
아 부상.
어.
들어가자 빠져올라.
나이스 이겼다.
개딴따네 개딴따네 진짜.
Op four eliminated.
퓨즈 뭐지?
어 뭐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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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어?
예고 예고 때문에 어차피 안 맞았어. 평평평.
지금 숟가락을 먹었어.
아 상대팀 뭐 별거 아니네.
쟤네 빨리 이기고 물 뿌려야겠다.
근데 그 뭐더라?
아 뭘 하지?
갑자기 숟가락을 입에 물었는데 그게 생각났어.
어떤 거?
의사 선생님이 아 하세요라며 차가운 금속의 수저로 내 혓바닥을 누르는 느낌이 났어. 아 기분 나빠.
뭐지?
<laughs>
아이 금수저.
뭔 개소리야 이거는 또.
뭔 소리야?
금수저가 왜 나와?
왜 갑자기 금수저가 나오지?
뭐야?
스나이퍼 스나이퍼 요즘은 잘하지.
아이 금수저.
그러니까 요즘 막 스나이퍼 별로 같아. 옛날에 완전 나도 스나
옛날에 스나만 했는데 나.
맞아 맨날 헤드에
성애자였는데
Secure the room.
스, 스나만 계속했어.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전 쓰나 못하겠더라고요.
이제는 그냥 팀에 도움되, 도움되는 팀 캐릭터만.
어? 어디 갔지?
야, 왜 이렇게 끼니?
러스트 하러 가시지 않았냐? 러스트 하러 가셨다가 소환당했어요.
어, 오늘 강제 소환당해서 일당은 피자로 받았습니다.
예. 일, 일당이라뇨?
근데 뭐 시켜 먹어요?
일 년치예요.
뭐, 뭐 시켜 먹어. 예, 일 년치인데 뭐 시켜 먹어.
<laughs> 르난스.
피자 얘기 더 하지 맙시다. 나만 암울해지는 것 같아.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헤드 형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왜, 왜, 왜?
다쳐 다쳐
Ten seconds remaining.
내가 그 시키려고 보니까 열 시 십오 분 이후는
다쳐 다쳐. 헤드 형 그런 거 아니야. 다쳐 다쳐.
Down to five seconds.
이길, 이길당, 이길 배송인가?
안 돼. 헤드 형 그쪽 폰 아니에요.
그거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
Op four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자식 도망치기는?
아 그거 클랜 폭파라고 하지 마요. 내가 무슨 클랜장인데 권력 사용해가지고 그냥 폭파시킨 것 같잖아.
맞아, 맞아. 클랜 폭파가 아니라 해체, 해체.
클랜 폭파가 아니라 해체입니다. 해체. 네, 해체입니다. 제 독단적인 판단 하에 해체.
어디 어디 문이에요? 어디 문? 여기구나.
어, 나는, 나는 뭐야, 내 클럽 폭파시킬 때 클럽 폭파라 했는데? 왜 클럽 폭파했어? 귀찮았어요.
블리츠 있어, 블리츠.
네.
누가 나 좀 도와줘요, 키리님.
나 까니 까니 아까니 왜 도와줄까? 뭘 도와줄까? 내가 뭘 도와줘야 될까?
죽어져야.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사다리가 안 보이나 여기? 어 보인다. 여기 사다리
어, 거기, 거기서 쏘면 돼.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없죠 이제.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어 이제 깐나.
Fall back.
어.
어?
<gasps> 누가 나 쐈어.
너 왜 거기 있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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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아 들어와.
아까 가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누가 나, 나 나한테 씨 퍼로 던졌지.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아칸 너 왜 거기 있었어?
나 나 한 마리라도 잡고 싶었어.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다시 간다.
Leave now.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가라 나야 칸.
저쪽에서 뭐하냐? 아 홍구다 있네. 홍구다 이거. 어디 있는 거지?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핫.
비행기 가운데 그쪽 밖에서 가운데 가운데 내 있는 쪽 내 있는 쪽 아래 보이지 보이지 아까나.
You have been spotted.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부상.
그 라스는 여기 꼬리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아 오케이.
Fall back.
내려가자.
그래. 아 뛰어내려 남자답게.
꼬리 꼬리 라스 꼬리.
오케이.
헉.
근데 뭐 뭐야?
네, 왜 다 죽었대?
어, 저팀 들어왔다.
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헤드님.
야, 넌 딴 데로 올라가. 우리 둘이 올라가면 죽잖아.
응? 나 딴 데로 올라가.
야, 너 아래서 짜. 키리야 지금이야. 내가 어그로 끌게.
오.
아, 내가 잡으려 했는데 아깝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그로 끈 다음에 어그로 끈 다음에
어그로 끌게 해놓고 잡을라 했어.
왜, 왜 있어? 이러고. 아, 나 오면 죽일라 했구나 얘가.
아 뭐 별거 아니네.
<laughs> 제니씨 버거리 먹었어.
어렵다고 한 사람 나와.
제가 이제 그거 개인 개인 채팅으로 달라고 이제 채팅 치려는 찰나에 이제 어 채, 채금이 됐습니다.
아
혼났어 매니저님.
네, 혼났습니다.
혼났습니다.
네.
혼났습니다.
혼났어.
아,
아 매니저가 좀 성장하셨어요.
아우 너무 보기 좋아. 아, 나 이런 매니저 너무 좋아. 아.
매니저 사랑.
쪼커님한테도 그러면은
<laughs>
뭐 피자 드렸어 이번 달 초에.
오.
그것도 일 년치랍니다. <laughs>
오.
지켰다.
일 년 동안 매니저. <laughs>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일 년 동안 피자를 한 줄 알았. 깜짝.
또 피자 사주면 얼마야?
담령이 역으로 끌고 싶다고? 담령이 친구 없어서 안 돼. 담령이 편집 다 했니?
어땠어?
아 편집노예 맞아.
키리야 넌 편집 다 했니?
됐어.
회의다 회의실 회의실.
그럼 담령님은 고급 인력인가요?
아직이야?
몇 층이에요?
네?
이 층 이 층.
담령님은 그럼 고급 인력인가요? 고급 인력?
우리
담령이요?
그러니까 중간층 중간층.
주출입구로, 그러니까 칠 번 눌러서 주출입구로 spawn
네.
아, 아니면 막 다루는.
지역 바꿔.
<laughs> 노예?
Ten seconds.
아, 노예.
칠 번 눌러서 spawn 지역 주출입구로.
주 출입구 오케이 I got it.
Insertion in five seconds.
노예, 노예. <laughs> 완벽한 노예.
어디야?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Clear to engage.
나올 것 같다. 또 나오겠다. 이 자식들.
머리야? 또 머리야?
어.
음 회의실이에요.
음, 머리, 머리.
헤드님 조심해. 갑자기 씨포가 또 하늘에서 와
어! 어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어 뭐야 헤드님.
외부적, 외부적. 저기 멀리 하나 있네.
아 그 걔 홍주 홍 홍보다이 네가 봤던 그 네가 알려줬다는데 알지?
헤드 조심해.
사다리로 보는 사다리 보는 거.
아칸 너나 옆구리 조심해.
왜 왜?
야 아칸 아칸. 나 내려갈게. 내 앞에 내 뒤나 잘 막아줘.
가만히 있어. 일어나지 마. 숙여 숙여.
이런 상노무 새끼들이.
멋있어 멋있어
왕력 있어.
멋있어 멋있어.
우린 달려간다.
난 정정당당히 적팀이 여기서 나왔으므로 여기 있는 애들 죽이러 가겠어.
외부적 계속 뜬다.
어, 아 뭐야? 이런 수가. <laughs> 아하하.
어디서 쏘는 거야? 뭐야?
아, 같이 다운했어. 아.
슈퍼 소리 들린다.
아칸의 방패 플레이 또 하나 나옵니다. 와우 치킨 와우 치킨.
아칸 그건 방패가 아니야. 진심 놓자. 빨리 살리러 가. 뭐해?
같이 다운, 같이 다운.
갈 수 있어.
근데 나 여기 갈 수가 없는데?
아, 갈 수 있어. 빨리 가.
저기 먼저 올걸요, 아마? 아, 맞네.
가란 말이야.
빠영.
아칸.
Down to one friendly.
아니 근데 여기 다 막혀있어 어차피.
아칸 저기 탁자 위에 뚫자. 탁자 위에.
그러려고.
아카님이 귀엽다는 분인데?
너 많아. 이상해.
카와이 되세요.
나는 왜 때리고 싶지?
같이 게임 안 해서 그래. 보기만 해서 그래.
아.
그래.
저 뭐지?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점령해. 몸으로 비벼서 점령해. 어, 의자 뒤에, 의자 뒤에, 왼쪽에, 왼쪽에. 저 탁자 맨 끝에. 어, 거기. 거기 있었어.
기어댕기는 소리 들린다, 기어댕기는 소리.
응, 거기 있었어. 난 봤어.
옆에서 온다 근데 오른쪽에서 온다.
문 뚫는 소리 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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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그치, 어, 그치.
오른쪽에서 온다. 오른쪽에서 온다.
삐용. 어 뭐야? 아
와 머리 깨졌어.
Mission eliminated.
귀엽대. 때리고 싶을 만큼 귀엽다고요?
왜 우리까지까지 아까지 귀여운데 왜 그래?
아.
아칸이 이마 숟가락으로 개 때리고 싶은데.
<laughs> 뭔 소리예요? 어 왜
전
금수저, 금수저,
갑자기 잘해?
젓가락으로 찌르고 싶어요.
<clears throat> 아이 얼마나 카와이하대요.
금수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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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수저.
엘스카빵 호스트 누구죠?
<laughs> 전데요?
아, 님이에요? 아, 그러면 새로 방 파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laughs> 아 뭔 소리입니까? 이제 얼마나 카와이. 어떻게 헤드님이 더 귀엽다는 분이 있지?
저거는 저기 그냥 그거야. 아부야.
똥꼬빨기 장인이신가?
누가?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쪼코님이.
딱 봐도 아부.
하긴 헤드님이 좀 더 귀엽긴 하지.
<laughs> 아카나, 너의 양심을 체크해볼게.
<coughs> 어, 어때?
양심이 없네. 안 보인다, 아무것도. 안 찍혀.
개똑똑하잖아. 나 오늘 레식 방금 튕길 뻔했다.
어, 쏘리.
어, 야, 어, 아, 안 맞았는데요?
얼마나 많이 달았어요?
안 맞았어요.
근데 맞았는데?
저 안 맞았어요.
Ten seconds left.
<laughs> 나 그럼 마이너스 점 왜 깎인 거지?
헤이 깝깔.
나 진짜 안 맞았는데?
Five seconds.
어?
저 피 백이에요.
전 진짜 님 때렸는데?
저 피 백이에요.
Op four
어, 님
괜춘 괜춘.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맞았어요. 내가 녹화한 것도 있어요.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assault.
아, 안 아프다니까요.
내 총 완전 물방망이네, 물방망.
얘네 어디 spawn인지 아는 사람.
몰라요. 어, 나 맞을 뻔했어.
얘네 spawn 위치 뭐 알기 어려운 것 같은데 얘네 어디야?
이 꼬리.
꼬리? 어, 나 뭐 맞았어.
어, sorry, sorry.
꼬리?
근데 어디 있었길래 저한테 맞아요?
몰라, 나 뭐 체력 오 달았는데 오? 나 글라즈한테 맞은 줄 알았.
어, 여기서, 여기서 벽돌 된다. 벽돌 샷 된다. 와.
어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위로. 벽돌 샷 돼.
Heartbeat sensor deployed.
우왕.
근데 죽은 건 우리 팀?
꼬리 꼬리.
너 머리에 죽었는데? 아닌가? 딴인가? 딴 사람인가?
근데 이거 방탄 안 먹은 사람 누구지?
나.
밥 먹음?
지하에 하나 갖고 저 팀 아직 이 층에 많아.
나, 나, 나.
이...
그럼 꼬, 꼬리, 꼬리 속있네.
I'm 해킹이만 잡으면 될 것 같다. 저 아이엠 어쩌고저쩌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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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잘해. 아.
잡았어.
근데 한 마리 더 있어. 안에 안에.
아, 봤어.
오! 와 대박이다 방금.
살려줘, 살려줘. 하나 남았다. 아, 일단 쌍피.
와 오졌어. 천천히 천천히 헤드 키리님 천천히.
일단 쌍피. 거기 하나, 거기 하나 남았어.
응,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쏴버려 그럼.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차피 저기, 저기 갇혔거든.
야, 이래서 가샷건 가샷건 하는구나.
오진다.
어차피 저기 갇혔어. 움직이지 못해. 옴짝달짝 할 수 없어.
음, 움짝짝짝 뭐?
옴짝달짝 할 수 없어!
음, 음 뭐?
짝달싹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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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어, 뭐야, 여기 뚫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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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ice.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여기 누가 뚫었?
Mission successful.
아, 저기 뚫었겠지?
당연하죠.
나 왼쪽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뚫려 있었어요. 어,
깜짝.
솔직히 잘했다.
와, 헤딩 오졌다 방금 거.
또 승급?
막판 오졌다.
또 승급? 또 승급?
Rematch?
Rematch?
아니 아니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마.
아이, rematch죠. 이거 버그 때문에 튕겨요, 잘.
아, 왜 나는?
어, 나 골드다.
아, 왜 나는?
아, 혼자
야, rematch 하지 말자.
어,
Rematch 하지 마.
실버.
Rematch 하지 마.
아, 혼자 실버.
어, 막.
내 내 개인 내 개인적인 생각.
매치. 와.